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소리입니다. 오늘부터 시장 상황을 한눈에 정리해 볼 수 있는 간단한 콘텐츠를 좀 새롭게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름하여 장마감 싹쓰리! 장마감 정보를 싹쓰리에서 보여준다는 의미를 한번 담아봤고요. 올여름에 무한도전 싹쓰리 덕분에 좀 이렇게 새롭게 기분 설레신 분들 많으셨을 것 같은데, 우리는 항상 주식시장을 보면서 설레는 마음을 갖기를 바라면서 그런 의미를 담아서 한번 제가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아무튼 9월 2일 첫 장마감 싹쓰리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장마감 상황부터 살펴볼 텐데요. 코스피 시장은 간밤 미국에서 발표된 제조업 지표가 또 호조를 보였고, 페드의 경기 부양 기대감과 기술주 상승으로 우리까지 투자 심리가 좀 개선되면서 상승 출발했습니다. 장 초반에 2369.57포인트에서 고점을 형성한 뒤에 상승폭을 줄이기 시작했고요. 오후 들어서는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2시 이후로 다시 상승 쪽으로 가닥을 잡더니 전거래일 대비 0.63% 상승한 2364.37포인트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네, 코스닥은 아주 예쁜 그래프를 그렸는데요. 5분봉 차트고요. 0.73% 상승 출발한 이후에 쭉 일직선을 그리다가 1시 반 정도부터는 상승폭을 계속 확대했네요. 최고 고점 866.87포인트를 찍고 866.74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 보시면요. 코스피 시장에서는 개인만이 주식을 사들인 모습이고요. 3,342억 원가량 순매수세를 보였습니다. 개인이 6거래일 연속 순매수고요. 반면 외국인은 5거래일째 순매도, 그리고 기관은 3거래일째 순매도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외국인과 기관 동반 매도 우위를 나타냈네요. 반면에 코스닥 시장에서는 반대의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개인이 1,747억 원가량 팔아치웠고요. 외국인은 1,501억 원가량, 그리고 기관은 450억 원가량을 사들였습니다. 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외국인은 오늘 시장에서 어떤 종목을 주로 담았을까요? 네, 코스피 시장 순매수 탑5는 1위 LG이노텍, 2위 네이버, 3위 카카오, 4위 신풍제약, 5위 NC소프트 순서로 많이 사들였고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KMW, 알테오젠, 이노와이어리스, 시젠, 실리콘웍스 순으로 많이 사들였네요. 네, 다음은 기관 순매수 탑5 종목 보시면요. 코스피 시장에서는 1위 SK바이오팜, 2위 호텔신라, 3위 셀트리온, 4위 신세계, 5위 삼성전기고요. 코스닥 시장 1위는 KMW, 그리고 2위는 메디톡스, 3위는 BH, 4위는 이노와이어리스, 그리고 5위는 휴젤 랭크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아주 간단히 장 마감 상황 체크해 봤고요.
다음은 오늘 시장의 특징주들을 만나볼 차례인데요. 제가 임의로 4개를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 특징주는 우신시스템입니다. 요즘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가 액면 분할 이후에 진짜 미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거 아시죠? 그런데 우신시스템이 테슬라의 2차 납품 형태로 부품을 공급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회사 관계자에 따르면 대한솔루션을 통해서 테슬라 내부의 수납 콘솔 박스 부품을 납품하고 있다고 하네요. 며칠 전에 KEC라는 종목이 테슬라 터치스크린에 장착되는 반도체를 내년 초에 공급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잖아요. 우신시스템도 새롭게 부각된 테슬라 관련주가 되겠네요. 네, 두 번째 종목은 뭐니뭐니 해도 수소차 관련주입니다. 성문전자와 STX중공업 그리고 코오롱 머티리얼 모두 강세를 나타냈는데요. 어제 정부가 내년도 예산안을 발표했는데 한국판 뉴딜에만 국비 21조 3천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다고 하죠. 게다가 환경부의 그린 뉴딜 예산안은 4조 5천억 원이 편성됐는데 이는 정부 전체 그린 뉴딜 예산안의 56%를 차지합니다. 이 예산으로 미래차 등 그린 모빌리티 보급과 또 스마트 그린 도시, 녹색 융합 클러스터 조성 사업, 도시 훼손지 복원 등에 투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내년부터는 수소 충전기 보조금 상한선이 없어진다고 하죠. 수소 충전소의 충전기는 한 기당 20억 원 중후반대에 달하는데요. 현재 정부 보조금은 충전기 한 기당 1기당 50%를 주고 있는데 15억 원으로 상한선이 정해져 있거든요. 이 상한선을 이제 없애겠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45억 원가량 하는 이중 충전기를 설치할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되고요. 그러면 한 충전기에서 두 대의 차량이 동시에 수소 연료를 충전할 수 있게 됩니다. 운전자들이 현재 충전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이 다소 줄어들 전망이죠. 이러나 저러나 수소차 정부가 이렇게 밀어주니 갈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내일은 또 문 대통령이 제1차 한국판 뉴딜 전략회의를 주재하죠. 이미 이 기대감들이 반영되면서 수소차 관련주 연일 급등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장에서는 성문전자, STX중공업, 코오롱 머티리얼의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성문전자는 콘덴서용 금속 증착 필름을 제조하는 업체인데요. 세계 시장의 20% 그리고 국내 시장에서는 70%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력 제품인 컨덴서용 금속 증착 필름은 AC용과 DC용으로 나뉘는데요. AC용은 전기차와 수소차의 모든 콘덴서에 쓰입니다. 그래서 성문전자가 이 AC용 제품을 1차 벤더인 삼화콘덴서에 납품을 하면요. 삼화콘덴서가 다시 현대차로 공급하는 구조예요. 관련 제품은 현대 아이오닉에 이미 들어간 것으로 전해지고 있네요.
앞으로 전기차 그리고 수소차 생산 판매가 급증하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STX 중공업은 아마 선박용 엔진이나 조선 기자재 그리고 산업 플랜트 관련 업체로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최근에는 수소차 관련주로 묶이고 있어요. 왜냐하면 건물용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거든요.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는 수소나 탄화수소를 공기 중에 산소와 반응시켜서 전기를 만드는 발전 시설을 말합니다. 네, 그리고 코오롱 머티리얼은 수소 연료전지 전기 차량의 핵심 부품으로 꼽히는 연료전지 분리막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죠. 오늘 세 종목 모두 급등했습니다. 네, 다음 특징주는 5G 관련주인데요. 7월 말 기준으로 국내 5G 가입자 수가 785만 7,205명에 달한다고 해요. 8월 추가 가입자를 합산하면 800명을 넘어설 것으로 보이고요. 이런 추세라면 올해 안으로 누적 가입자 수 1000만 명도 돌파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그리고 애플이 다음 달에 5G를 지원하는 4개의 새로운 아이폰 12 모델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공급업체들에게는 이미 7,500만에서 8천만 대의 생산을 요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이는 2018년이나 2019년에 출시했던 아이폰 기종과 비슷한 물량이거든요. 코로나19에 따른 경기 침체에도 애플이 새 아이폰 수요가 탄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런 소식들이 더해지면서 오늘 기가레인과 이노와이어리스 그리고 이노인스트루먼트, 다산네트웍스 등 통신 장비 관련주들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관련주인 앤디포스, 실리콘웍스, 프로텍, BH 같이 들썩였네요. 네, 마지막으로 제가 뽑은 오늘의 특징주는 HLB그룹인데요. 자회사 이뮤노믹 테라퓨틱스가 교모세포종에 대한 수지상세포 백신 임상시험 결과를 미국 암학회에서 출간하는 학술지에 발표했습니다. 이번 임상시험은 교모세포종으로 진단받은 환자를 대상으로 세 번의 임상을 수행한 결과를 모아서 발표한 거고요. 교모세포종이 뭐냐면 뇌의 교세포에서 발생한 아주 악성 종양을 말합니다. 기존 치료법의 경우에는 5년 생존율이 5%밖에 안 되는데요. 이 백신을 투여받은 환자의 경우 약 35%로 7배나 높은 결과가 나타났다고 해요. 지난 20여 년간 교모세포종 치료에 대한 신약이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임상 결과가 아주 뛰어나게 나와줬으니 정말 반가워할 만한 소식이기는 하죠. 현재 진행 중인 임상 결과에 따라서 FDA에 신속 심사 신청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
네, 이에 HLB와 HLB파워 그리고 HLB생명과학 이렇게 HLB그룹주 모두 동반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메디포럼 제약을 인수하면서 현재 개발 중인 항암 신약이죠. 이 리보세라닙의 국내 생산 기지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기까지 특징주 같이 살펴봤고요. 다음으로 오늘장에서 거래량이 터진 종목들을 한번 같이 볼게요. 전일 대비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상승률이 높은 종목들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종목들이니까 보시면 종목 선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한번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성문전자 우선주와 성문전자가 1, 3위를 차지했고요. 코로나19로 인해서 택배가 늘어나니까 또 골판지나 포장 관련주들의 매수세가 몰렸네요. 대형포장, 태림포장, 신풍제지 모두 상위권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앞에서 얘기한 우신시스템 그리고 KEC도 같이 보이네요. 네, 다음으로 오늘 시간외 단일가 매매에서 등락률 상위 종목들을 한번 뽑아봤어요. 시간외 단일가 매매는 장 종료 후 4시부터 6시까지 이루어진다는 거 아시죠? 10분 단위로 단일가 매매가 진행이 되는데 이때 이렇게 급등이 나와줬다는 건 장 마감 후에 좋은 호재성 뉴스나 공시가 떴거나 상승할 확률이 높은데 장중에 매수하지 못한 투자자들이 시간외 단일가 시장에서라도 사려고 많이 몰려들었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보통 다음날 시장에서도 상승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시간외 단일가 상위 종목만 잘 봐도 다음날 갈 종목을 고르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2위에 알로이스라는 종목이 보이는데요. 알로이스는 OTT 박스 전문 기업이고요. OTT 박스는 넷플릭스 같은 OTT 콘텐츠를 TV에서 시청 가능하게 하는 소형 장치를 말하거든요. 아무래도 코로나19가 길어질수록 넷플릭스를 시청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렇게 되면 실적에도 좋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특별한 공시나 호재성 뉴스가 뜬 건 없습니다. 네, 그 다음 초록뱀이 눈에 띄는데요. 빅히트가 또 코스피 상장 절차를 밟고 있잖아요. 초록뱀이 BTS의 세계관을 기반으로 한 드라마를 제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지 않았나 싶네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관련주로는 디피씨, 넷마블, 키이스트, 엘비세미콘 이런 종목들이 꼽히는데요. 오늘 시간외 시장에서 모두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9위의 GTG 웰니스는 장 마감 후에 108억 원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 공시를 띄웠고요. 11위를 차지하고 있는 파루도 60억 원 규모의 신재생에너지 보급 관련 공급계약 체결 공시가 떴습니다. 종목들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새로운 콘텐츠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업로드 시간이 너무 늦어졌어요. 그래도 준비한 내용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다시 만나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내일 다시 만나요.